아침 말씀. 너는 스스로 삼가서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들지 말라. 신명기 12장 30절. 알면서도 속는 것. 죄. 50여 년 전에는 반공 포스터가 많이 붙어 있었습니다. 붉은색으로 써진 문구에서는 자비를 찾을 수 없었고, 간첩이나 공산당을 표현한 그림은 한눈에 보아도 나쁜 놈이었습니다. 정말 간첩이 그런 모습이라면 바로 알아보고 신고했을 텐데, 오히려 나쁜 사람일수록 겉은 그럴듯합니다. 죄가 꼭 그렇습니다. 죄를 가까이 했을 때 불처럼 뜨거우면 누가 죄에 다가서겠습니까? 죄가 독약처럼 쓰다면 누가 죄를 물고 빨겠습니까? 죄가 맹수 같다면 누가 죄를 끌어안고 살겠습니까? 비록 죄가 인생을 망가뜨리고 결국은 멸망으로 인도하지만 첫 느낌은 솜사탕 같고 4월의 벚꽃 같습니다. 그래서 죄를 무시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에 살던 부족들이 했던 일들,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것은 관심도 갖지 말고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호기심을 갖고 발을 딛는 순간 올무에 걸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죄는 매력적이고 특별히 악한 영들은 마음을 다 빼앗을 만큼 대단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어떤 죄가 유혹합니까? 틀림없이 흔들릴 만큼 매력적이거나 꼭 필요한 것이 손짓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미 죄에 빠져 있습니까? 틀림없이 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으로 사는 사람이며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성도의 즐거움도 행복도 삶의 이유와 목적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빠진 성도의 삶은 무의미합니다. 성도는 죄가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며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유혹하는 죄로부터 한 발 물러나고 힘들어 보여도 말씀에 한 발 더 다가서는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